안전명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먼저 회원가입 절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회원가입 버튼을 눌러 이용약관에 동의해 주세요. 그 뒤 세 가지 회원 타입 중 원하시는 회원 타입을 선택합니다. 안전보건관리체계를 직접 디지털 방식으로 구축하시려는 고객은 회원사 가입을 신청해 주세요. 회원사 가입은 유료이며 가입 신청 후 세이프티 마스터의 승인이 있어야 이용이 가능합니다. 팝업에 뜬 양식을 따라 신청자 정보, 회사 정보, 마스터 아이디를 입력합니다. 그 후 하단에 정보관리자 양식을 작성해 주세요. 이때 안전경영 책임자는 회사의 안전경영 총괄 책임자를, 정보보안 담당자는 세이프티 마스터와의 소통을 담당할 본사 담당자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보안 관련 및 주요 이슈 발생 시 세이프티 마스터는 정보보안 담당자들과 소통하며 중요사항은 안전경영 책임자에게도 통보해드립니다. 작성을 마쳤다면 가입 신청 버튼을 누른 뒤 안전명장 담당자의 승인을 기다려주세요. 회원사는 안전명장의 승인을 받은 뒤 즉시 플랫폼 이용이 가능합니다. 승인 완료 문자나 이메일을 받으셨다면 앞서 회원가입 시 작성했던 마스터 아이디 정보를 이용하여 플랫폼 모드로 로그인해주세요. 이제 초기 설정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초 등록 탭에 회사 정보관리, 권한 설정 메뉴로 접속해주세요. 권한 설정은 가장 먼저 세팅해야 하는 메뉴로서 직원을 등록하기 전 미리 세팅해 놓는 것이 이용에 편리합니다. 본 메뉴의 권한 그룹은 마스터, 서브 마스터, 스태프의 세 종류이며 권한 그룹별로 각 화면당 접속 권한을 미리 세팅해 놓을 수 있습니다. 권한 설정 페이지는 안전명장 탭과 관리자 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전명장 탭에서는 업무 영역에 대한 권한을, 관리자 탭에서는 관리자 영역에 대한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권한 그룹별로 원하는 접속 권한을 체크한 뒤 저장 버튼을 누르면 권한 설정이 마무리됩니다. 이제 직원을 등록하고 각 직원에게 화면 접속 권한을 부여해 보겠습니다. 기초 등록 탭에 회사 정보관리, 직원 목록 메뉴로 접속해 주세요. 직원은 신규 버튼을 눌러 개별 등록하거나 엑셀 파일을 이용해 대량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한 샘플 파일에 직원 정보를 입력해 주세요. 이때 비밀번호는 보안을 위해 숫자와 영문자, 특수문자를 모두 포함한 조합으로 8자리 이상 사용해야 합니다. 임의로 부여된 패스워드는 차후 해당 직원이 개별적으로 마이 페이지에서 수정하실 수 있습니다. 권한을 입력하면 사전에 마스터, 서브 마스터, 스태프 등 권한 그룹별로 설정한 접속 권한이 자동으로 반영되어 편리하게 설정이 가능합니다. 파일을 저장한 뒤 직접 등록해 보겠습니다. 첨부 파일을 업로드한 뒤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대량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수의 직원들을 편리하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개별 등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규 등록 버튼을 눌러주세요. 상단의 양식에 맞추어 직원의 정보 및 부여할 아이디, 비밀번호를 입력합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비밀번호는 숫자와 영문자, 특수문자를 모두 포함한 조합으로 8자리 이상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은 권한 부여입니다. 마스터는 권한 탭을 이용해 직원별로 마스터, 서브 마스터, 스태프의 그룹 권한을 부여하여 일괄 적용하거나 직원별로 각 메뉴의 조회 및 등록에 대한 개별 권한을 주는 것도 가능합니다. 안전명장 탭에서는 업무 전반에 관한 권한 설정을, 관리자 탭에서는 기초 설정과 관련된 권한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설정을 마친 뒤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직원 등록이 완료됩니다. 안내 문구 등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초 등록 탭에 회사 정보관리, 안내 문구 관리에 접속해주세요. 본사의 마스터나 서브 마스터는 화면처럼 메뉴별로 안전명장 사용자 페이지에 안내 문구를 입력하여 직원들의 시스템 이용을 가이드할 수 있습니다. 먼저 신규 버튼을 눌러주세요. 화면명에서 안내 문구를 띄우고 싶은 메뉴를 선택한 뒤 사용 여부를 선택합니다. 사용을 선택하면 바로 등록이, 미사용을 선택하면 비활성화가 가능합니다. 문구는 한두 줄 이내로 회원사의 상황에 맞게 자유롭게 입력이 가능합니다. 예시로 안전보건 매뉴얼 메뉴의 안내 문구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 버튼을 누르고 해당 메뉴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아까 화면명에서 설정했던 안전보건 매뉴얼 메뉴에 접속해보면 등록한 안내 문구가 출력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회원사는 각 회원사별 상황에 맞게 각종 코드를 직접 관리할 수 있습니다. 코드 관리 메뉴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기초등록 탭의 회사 정보관리, 코드 관리 메뉴에 접속해 주세요. 안전명장은 공종구분, 사업분류, 비상조치계획 절차 구분, 안전소통 구분, 안전보건 매뉴얼의 5개 분류 항목을 코드로 관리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코드의 디폴트 값은 최초 세팅 시 자동으로 생성되며 회원사의 사정에 맞게 추가, 수정, 삭제할 수 있고 순서의 변경 또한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설정된 코드는 위험성 평가 상세 정보의 공종 분류 등 다양한 메뉴에 반영됩니다. 보다 구체적인 반영 위치 등은 다음 화면을 참조해주세요.
첨부 파일 양식 등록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초 등록 탭에 회사 정보관리, 첨부 파일 관리 메뉴에 접속해 주세요. 여기서 회원사 고유의 양식을 안전명장 시스템에 등록하여 직원들에게 표준화된 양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등록된 양식은 재발 방지 대책의 보고서 샘플 등 다양한 메뉴에 반영됩니다. 보다 구체적인 반영 위치 등은 다음 화면을 참조해주세요. 대시보드 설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초 등록 탭에 회사 정보관리, 대시보드 관리 메뉴로 접속해주세요. 본 메뉴에서는 현장별로 대시보드에 표시되는 화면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무재해 기록판에서는 시작일, 준공 예상일을 설정하여 무재해 일수를 카운팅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고 발생 등의 사유로 도중에 무재해 카운팅을 초기화하고 싶을 경우 해당 란의 초기화 날짜를 입력하시면 그날부터 다시 1일로 카운팅이 가능합니다. 모든 메뉴들은 사용 및 미사용을 선택하여 표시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통계 모드에서는 작업과 관련된 통계들이 표시됩니다. 먼저 작업 허가는 허가된 작업들 중 금일이 작업 기간 내에 있는 작업들의 건수를 표시합니다. 다음으로 단위 작업은 결재 완료된 위험성 평가 중 금일이 적용 기간과 작업 기간 내인 단위 작업들의 건수를 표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점 관리는 결재 완료된 위험성 평가 중 금일이 적용 기간 및 작업 기간 내인 단위 작업들 중에서 중점 관리가 체크된 위험 요소들의 건수를 표시합니다. 관심근로자 출력 통계에서는 현장 전체의 관심근로자 출력 현황을 표시합니다. 이는 조직 및 안전관리비 탭에 현장, 근로자 안전 메뉴에 집계된 현장 전체의 관심근로자 출력 현황 데이터와 연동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지 링크 항목에서는 URL 안에 링크를 첨부하여 대시보드에 하이퍼링크를 표시할 수 있습니다. 링크는 입력한 제목으로 표시되며 대시보드에서 클릭 시 곧바로 링크의 주소로 연결됩니다. 본 기능은 그룹 오여나 화상회의 연결 등으로 편리하게 응용이 가능합니다. 결재 정보 설정 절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결재 라인 정보입니다. 안전명장은 9가지 안전 업무에 대해 순차 결재와 전후 결재를 지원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해당 기능을 통해 결재자는 물론 공유가 필요한 구성원 모두에게 편리하게 참조를 걸 수 있도록 시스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관련 설정을 위해 기초 등록 탭에 결재 정보관리, 결재 라인 정보 메뉴에 접속해주세요. 현장의 경우 9가지 업무명이, 본사의 경우 법규 준수 여부 점검 하나의 업무명이 list up됩니다. 이제 설정을 원하시는 업무를 선택해 팝업창을 생성합니다. 먼저 결재 라인 명칭을 입력해주세요. 결재 라인 명칭은 업무명과 동일하게 입력하시되 보시는 것처럼 앞에 현장명 등을 추가하여 사용해주세요. 이렇게 현장명을 추가하면 복수 현장의 업무가 결재 상신되는 경우에도 결재자는 한눈에 결재를 현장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결제 라인 전체에 적용할 결제 유형을 선택합니다. 이때 선택한 결제 방식은 사람별로 적용되지 않으니 유의 부탁드립니다. 하단에서 결제자를 추가합니다. 이때 결제자는 해당 현장에 소속된 직원만 가능하므로 직원이 목록에 없다면 해당 직원이 해당 현장에 매칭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직책을 입력한 뒤 결제 유형을 선택합니다. 여기서는 결제자별로 앞서 선택한 결제 유형과 회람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회람으로 선택된 직원은 별도의 공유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해당 업무에서 상신된 결제들을 자유롭게 열람할 수 있습니다. 추가 버튼을 누르면 입력한 사원이 리스트에 표시됩니다. 이때 결제자는 하위 결제자에서 상위 결제자 순으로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저장 버튼을 누르면 결제 라인 정보 등록이 완료됩니다. 현장 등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초 등록 탭에 회사 정보 관리, 현장 목록 메뉴로 이동합니다. 현장은 신규 버튼을 통해 개별 등록하거나 대량 등록을 눌러 엑셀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개별 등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신규 버튼을 누릅니다. 양식에 맞춰 현장 정보를 입력합니다. 현장 주소를 입력한 뒤 지도로 찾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다시 한번 주소 찾기를 눌러 주소를 선택하면 지도 상의 현장의 위치가 표시되며 위도와 경도가 자동 입력됩니다. 이처럼 위도와 경도를 입력하고 나면 모바일 근로자 앱에서 현장에 있는 근로자들의 로그인 화면에 자동으로 해당 현장이 조회되어 간편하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이제 현장의 추가 정보를 입력한 뒤 결제 정보를 입력합니다. 사용료 결제 방식으로 카드나 현금 영수증, 세금 계산서 중 하나를 선택하신 뒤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현장 개설 시 비용은 당월부터 과금됩니다. 이때 공사 금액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계산되는 사용료 금액은 미확정된 정가로 실제 확정 과금액이 아닙니다. 확정 금액은 현장 개설 후 프로모션 금액 등의 계약 조건을 반영해 사후 표기되므로 자동 계산되는 금액이 곧바로 과금되지 않음을 안내드립니다. 다시 목록으로 가보면 입력한 현장이 리스트에 추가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된 현장은 언제든 사용 중지 및 재사용 버튼을 통해 활성 및 비활성화가 가능합니다. 만약 현장이 준공된 경우 준공 처리 버튼을 누르시면 안전명장 서비스에 대한 종료일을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과금 종료일 당일에는 서비스 이용이 종료되어 더 이상 비용이 청구되지 않으며 권장일은 현장 준공일로부터 2개월 이후입니다. 해당 현장에 대한 과금 종료일 이후에는 데이터의 열람 및 수정이 불가능해지며 3개월까지 보관된 뒤 자동 삭제됩니다. 이는 별도의 부가 서비스 이용을 통해 지속적인 열람 및 수정이 가능합니다. 현장 개별 등록을 완료했습니다. 대량 등록은 다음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대량 현장 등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초등록 탭에 회사 정보관리, 현장 목록 메뉴로 이동합니다. 대량 등록을 눌러 첨부 파일을 다운받은 뒤 다운받은 샘플 파일의 현장 정보를 입력해주세요. 먼저 주황색으로 표시된 필수 정보 항목을 차례대로 입력합니다. 이때 사업 분류는 토목, 건축, 플랜트, 복합, 기타의 5가지 기본 제공 디폴트 코드를 사용하거나 코드 관리에서 직접 커스텀하신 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필수 정보 입력을 마쳤다면 사용료 결제 방식을 선택해주세요. 결제 방식은 카드나 현금 영수증, 세금 계산서 중 하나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파일을 저장한 뒤 직접 등록해 보겠습니다. 첨부 파일을 업로드한 뒤 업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대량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다수의 현장을 편리하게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직원을 현장에 매칭해 보겠습니다. 본사 소속 직원의 경우 별도의 매칭 없이 전체 현장에 접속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현장 소속 직원이 자신의 현장 메뉴에 접근하기 위해선 반드시 현장 매칭이 선행돼야 합니다. 기초등록 탭에 현장별 매칭 및 관리, 직원 매칭 메뉴로 이동합니다. 대량 등록 버튼을 눌러 매칭하고 싶은 현장을 선택합니다. 양식을 다운받은 뒤 엑셀 파일을 등록하면 간편하게 해당 현장의 다수의 직원들을 매칭할 수 있습니다. 이때 동명이인이 있을 수 있으므로 동명이인이 2인 이상인 경우 꼭 아이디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경우 아이디를 4번으로 등록하면 편리합니다. 만약 소수의 직원들을 추가로 매칭하거나 매칭된 현장을 수정하고 싶을 경우 신규 버튼을 눌러 현장명을 선택한 뒤 해당되는 직원을 고르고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때 완료된 매칭을 취소하거나 취소한 매칭을 다시 재활성화하고 싶은 경우 해당 직원을 선택한 뒤 하단의 매칭 중지 및 재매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한 가지 편리한 팁! 특정 현장의 업무를 본사에서 보고받고 싶을 때 해당 본사 담당자를 현장에 매칭해주세요. 그 뒤 결재라인 정보에 접속해 결재라인 설정창을 띄우면 하단의 결재자 리스트에 본사 직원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본사 담당자를 결재라인에 추가하여 회람으로 설정해 두시면 편리하게 현장 업무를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협력업체 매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칭에 앞서 먼저 다음의 절차를 완료해 주세요. 첫째, 협력업체가 안전명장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둘째, 협력업체가 미리 회원사를 정보 제공업체로 설정하여 회원사에서 협력업체의 코드를 조회할 수 있어야 합니다. 회원사는 자사의 6자리 회사 코드를 협력업체의 담당자에게 알려주세요. 협력업체는 가입 화면에서 코드를 기입하거나 차후 플랫폼 모드로 로그인하여 기초등록 탭의 회사 정보관리, 정보제공업체 설정 메뉴에서 원청사에 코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조건 선행을 마쳤다면 마스터 아이디로 접속하여 협력사 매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초등록 탭에 현장별 매칭 및 관리, 협력업체 매칭 메뉴에 접속합니다. 하나의 현장에 다수의 협력업체가 있는 경우 대량 등록 버튼을 눌러 현장을 선택한 뒤 다운받은 양식에 맞춰 엑셀 파일을 업로드하면 간편하게 일괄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차후에 협력업체를 추가하는 경우 직접 매칭을 진행합니다. 먼저 신규 버튼을 눌러 팝업을 띄운 뒤 해당되는 협력업체를 선택하고 현장명을 선택합니다. 이후 저장 버튼을 눌러 협력사를 현장에 직접 매칭해 주시면 됩니다. 본사 관리자는 다수의 현장에 다수의 협력업체를 각 매칭할 수 있으며 현장 관리자는 소속 현장에 다수의 협력업체를 간단히 매칭할 수 있습니다. 이때 반드시 저장 버튼을 눌러 협력업체 매칭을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매칭이 완료되었습니다. 매칭이 완료된 협력사들은 매칭된 현장별로 화면에 list up되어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 화면에서 회원사는 협력사에게 메뉴들의 접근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공유하고 싶은 메뉴를 선택한 뒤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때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경우 권한이 부여되지 않으니 유의 바랍니다. 메뉴 접근 권한 부여가 완료되었습니다. 공유된 메뉴는 언제든 체크 해제를 통해 공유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제 협력사는 협업 모드로 로그인하여 매칭된 원청사의 현장 시스템에 접속해 위험성 평가 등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별도의 공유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다양한 안전 관련 업무를 시스템상으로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완료된 매칭을 취소하거나 취소한 매칭을 다시 재활성화하고 싶은 경우 해당 목록을 선택한 뒤 하단의 매칭 중지 및 재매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회원사가 타 회원사의 협력업체가 되는 경우에도 같은 방식으로 협력업체 매칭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 경우 회원사는 자사 플랫폼에 로그인하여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할 뿐 아니라 협업 모드로 타 회원사의 시스템에 접속하여 해당 현장의 안전관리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컨설팅사 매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매칭에 앞서 먼저 다음의 절차를 완료해 주세요. 첫째, 컨설팅사가 안전명장에 가입되어 있어야 합니다. 둘째, 컨설팅사가 미리 회원사를 정보 제공업체로 설정하여 회원사에서 컨설팅사의 코드를 조회할 수 있어야 합니다. 회원사는 자사의 6자리 회사 코드를 컨설팅사의 담당자에게 알려주세요. 컨설팅사는 가입 화면에서 코드를 기입하거나 차후 플랫폼 모드로 로그인하여 기초등록 탭의 회사 정보관리, 정보 제공 업체 설정 메뉴에서 원청사의 코드를 등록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조건 선행을 마쳤다면 마스터 아이디로 접속하여 컨설팅사 매칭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기초등록 탭에 현장별 매칭 및 관리, 컨설팅사 매칭 메뉴에 접속합니다.
하나의 컨설팅사의 다수의 현장을 매칭하는 경우 대량 등록 버튼을 눌러 컨설팅사를 선택한 뒤 다운받은 양식에 맞춰 엑셀 파일을 업로드하면 간편하게 일괄 등록을 할 수 있습니다. 만약 차후에 컨설팅사를 추가하는 경우 직접 매칭을 진행합니다. 먼저 신규 버튼을 눌러 팝업을 띄운 뒤 해당되는 컨설팅사를 선택하고 현장명을 선택합니다. 이후 저장 버튼을 눌러 컨설팅사를 현장에 직접 매칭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을 경우 컨설팅사 매칭이 완료되지 않으니 유의 바랍니다. 이제 매칭이 완료되었습니다. 매칭이 끝난 컨설팅사들은 매칭된 현장별로 화면에 list up되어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 화면에서 회원사는 컨설팅사에게 메뉴들의 접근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공유하고 싶은 메뉴를 선택한 뒤 저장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때 저장 버튼을 누르지 않았을 경우 권한이 부여되지 않으니 유의 바랍니다. 메뉴 접근 권한 부여가 완료되었습니다. 공유된 메뉴는 언제든 체크 해제를 통해 공유를 취소할 수 있습니다. 이제 컨설팅사는 협업 모드로 로그인하여 매칭된 원청사의 현장 시스템에 접속해 안전점검 및 사고관리 등의 업무를 수행할 수 있으며 별도의 공유 절차를 거치지 않고도 다양한 안전 관련 업무를 시스템상으로 공유받을 수 있습니다. 완료된 매칭을 취소하거나 취소한 매칭을 다시 재활성화하고 싶은 경우 해당 목록을 선택한 뒤 하단의 매칭 중지 및 재매칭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챕터 1 안전명장 시작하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